자, 안녕하세요. 피안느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로덴티비라는 유튜버 분께서 긴급 요청하셔서 이강인 얼굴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뭐 그렇게 비슷하진 않아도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게임을 플레이 하시면 <laughs> 어, 비슷한 것 같이 보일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만든 방법 따라 하셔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게임을 플레이해 보셨으면 좋겠네요. 제가 만들 수 있는 건 이게 한계인 것 같아요. 더 현실적인 얼굴을 배치하고자 한다면 피씨판으로 어, R, 그 모드 매니저를 사용해서 어, 우리 유저분께서, 유저들이 만들어주는 페이스 패치를 어, 적용하시면 더 사실 같은 선수들 얼굴을 볼 수 있으니깐요. 자, 네이버의 리얼 피파 뭐 아레나인가? 자, 그 카페에 들르셔서 하는 방법 배우고 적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비슷한 듯 아닌 듯 이강인 얼굴 만들어 봤는데요. 다음에 어떤 또 선수 얼굴을 만들어 볼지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피안느였습니다.